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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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큐방송 오고요. 예, 어, 갑자기 채널이 이 사라져 버려가지고 <laughs> 참 어, 황당하고요. 예, 뭐 다시금 어, 이제 재정비를 해서 이제 그 채널을 어, 시작하려고 하고요. 자, 자, 어찌 됐거나 어, 이 구독자를 한 칠십 명 가까이 만들어 놨는데 어, 갑자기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해서 채널이 이렇게 사라지니까 참 황당하고요. 자, 일단 어, 이 다시 한번 이제 그 채널을 시작을 합니다. 이 영상들을 보시고요. 앞으로 이제 어, 좀 더 이제 색다른 영상들을 만들어낼 것이고, 또 어, 씨큐방송 본 채널도 앞으로 이제 구독과 추천, 좋아요 어, 많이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최근에 이제 뭐 채널이 음, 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해서 뭐 사라지거나 또 이런 경우가 있고, 이 작년에는 그 취미 유튜브, 어, 남자 여, 여자 유튜브도 어, 어느 날 갑자기 그 말도 없이 그저 사라져 버렸죠. 그리고 이 채널을 만드는 족착 채널이 사라지는 그런 경우, 그러면 설명을 그렇게 적어 여도 그쪽에서 아무런 답변도 없고 막무가내 식으로 이런 식으로 채널을 어, 삭제를 해버렸죠. 그래서 부득이 어, 이제 이제 새로운 개념의 이제 그 채널을 만들어서 이제 오늘부터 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좀 더 어, 색다른 모습으로 앞으로 어, 방송을 어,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들 많이 보시고 또 구독과 추천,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